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기도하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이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예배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예배 나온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 귀한 시간 되게 하셔서 이 하루를 살아갈 힘을 오늘 예배를 통해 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얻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자 말씀 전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심에 따라 말하게 하심에 따라 주의 말씀 증거하게 하시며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선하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보셨습니다. 네, 어, 요한복음 십 장에는 이제 두 인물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선한 목자라고 지칭되는 이제 양의 목자, 또 양의 문이라고 지칭되는 이제 예수님이 등장을 하시고, 두 번째로는 이제 삯꾼이 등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두 인물을 비교하면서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양의 목자, 선한 목자입니다. 음, 어, 십일 절에 보면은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 그러면서 이 선한 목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선한 목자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 한 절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십 장 구 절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 선한 목자의 특징이 무엇이냐? 양들에게 먼저 꼴을 먹, 먹이는 자가 선한 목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서, 꼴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 말씀이죠. 그렇죠. 말씀을 먹이는 자. 예, 여기서 얘기하는 선한 목자는 뭐 예수님을 이야기할 수도 있고 뭐 선한 지도자, 예, 사역자들을 이야기할 수도 있죠. 예, 목자가 또 하나님께서 목자의 직을 주셔서 또 교회를 이제 대리로 운영할 수 있도록 주셨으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하나 예수님이 혹은 이제 사역자가 이제 선한 꼴을 먹이고 있는가, 예, 그러니까 말씀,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고 있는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선한 목자인가 아닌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십일 절 말씀 두 번째 특징입니다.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예, 두 번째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릴 수 있는가. 예, 이것이 이제 선한 목자의 특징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을 하셨는데, 자기를 부인하는 행위가 바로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사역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것, 이것이 바로 자신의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또 선한 사역자들은 마땅히 취해야 될 바가 무엇이냐면 내 목숨을 내 양들을 위해서 주는 것. 뭐 사역자라는 게 뭐 특정한 사람의 사역자가 아니고 우리 모두가 다 사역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특별히 목사님에게 사역자의 직분을 주셨고 또 우리 개개인 성도들에게 다 사역자의 직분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각자가 다 맡은 영혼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 내가 책임지고 있는 영혼들, 내가 특별히 중보하고 있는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 내가 목숨을 바칠 정도로 그 영혼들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하고 있는가, 예, 이것을 우리가 점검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우리 십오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네, 십사 절에 보면은 선한 목자의 세 번째 특징으로 양을 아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성경에서 알다라는 표현이 나오면은 뭐 그냥 뭐 알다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과 깊이 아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또 선한 사역자가 마땅히 취해야 될 바는 무엇이냐? 성도들의 상태를 아는 것입니다. 아, 이 성도가 지금 이러한 상황에 처해 있구나. 아, 이 성도의 심령 상태가 이렇구나. 또 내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영혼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 아, 내가 내게 맡겨주신 이 영혼이 지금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구나. 지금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또 이런 기쁜 일이 있구나. 이렇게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선한 목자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십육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 십육 절은 무슨 의미로 말씀하셨냐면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이 양들은 이방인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선한 목자의 특징은 또 무엇이냐? 선한 사역자의 특징은 또 무엇이냐? 예, 내 양만 챙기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전도를 통해서 잃어버린 양들까지 다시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선한 목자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마지막 선한 목자의 특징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선한 목자의 특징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나오실 때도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선한 목자는 하나님께 마땅히 사랑받는 자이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고 하지만 어떤 사람은 사랑 정말 자녀로서 사랑하시는 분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아가페의 사랑으로서 사랑하긴 하지만 하나님과 원수됨을 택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 아가페의 사랑 정도가 아니라 그냥 너가 나의 일에 충성하는구나, 내가 너를 정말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다른 이제 인물이 등장을 하죠. 십이 절에 보면은 삯꾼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네, 삯꾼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지방에 어, 이스라엘은 이제 양을 치는 문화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목자는 자신의 양을 데리고 예, 꼴을 먹이고 막 이렇게 이렇게 돌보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을 이제 목자라고 합니다. 반면에 삯꾼 목자는 무슨 의미냐면 이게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라 삯을 받고 그 삯을, 에, 삯을 받고 이제 남의 양들을 길러주는 에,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삯꾼 목자입니다. 에, 저희가 삯꾼이라고 하면 이제 부정적인 이미지만 있는데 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원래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삯꾼의, 이 삯꾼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아멘. 네, 삯꾼 목자는 이 삯을 받고 목자 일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양들에 대한 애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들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고 심지어 이리가 와가지고 그 양을 죽이려고 할 때도 내 목숨 하나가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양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우리가 삯꾼 목자인가 아니면 선한 목자인가 분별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저 목사님이 성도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성도에게 얼마나 관심이 있는가, 이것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바로 성도를 그렇게 사랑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아끼시는 반면에 이제, 이제 사탄은 그렇지 않죠. 예. 십 절에 보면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서 도둑이 사탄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탄은 관심이 없어요. 영혼에는 관심이 없어요. 오직 관심 있는 것이 무엇이냐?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 예, 이거밖에 관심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삯꾼 목자는 선한 목자와는 반대되는 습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도둑이 가지고 있는 습성, 예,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예, 그것에 오히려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삯꾼의 특징 십이 절 끝절에 보면은 예, 아, 네, 이리가 오면 양을 버리고 도망가는 것, 예, 얘기하기를 했죠. 예, 자신의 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렇, 그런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를 하면은 우리가 두 가지 입장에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본문 자체는 예수님께서 이제 지도자들을 통해서 지도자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인데 너희들은 뭐니? 너희들이 삯꾼은 아니니? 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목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나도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과연 선한 목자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예수님과 같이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 예, 그 영혼들에 대해서 내가 선한 목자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혹은 내가 삯꾼과 같이 예, 그들을 통해 무슨 이익을 얻을까? 예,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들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생명 바쳐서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내 목숨 하나 부지하기 바쁜 사람인가? 예수님께서 그걸 점검해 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고, 두 번째, 양의 입장에서 봤을 때입니다. 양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내가 바라보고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가 바라봐야 되는 대상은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희망찬 교회 안에 속해 있지만 우리가 바라봐야 될 대상이 목사님도 아니고 사역자도 아니고 어떤 성도도 아니고 내가 따라가야 될 대상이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물론 목사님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있지만 그 목사님 또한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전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될 대상이 누구냐? 바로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면은 우리가 이 목자의 입장에서 내가 선한 목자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고, 또 양의 입장에서 내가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거 두 가지를 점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고 주기도문을 예배 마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선한 목자와 같이 살아가는 사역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달려가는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